안녕하세요, 홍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몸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나만을 위해 줄 당신이 바로 내겐 짱이랍니다. 한 번 더 나를 안아주세요. 가슴이 터지도록 안아주세요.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 당신이 필요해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이 분위기에서 한 번 더 크게 소리 한번 질러보실까요? 좋습니다. 손머리로 박수 한번 더 보실게요. 자, 하나, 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기 뒤에 계신 분들도요. 하나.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한 번 더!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와 계시네요. 오늘 이렇게 또 사천 와룡문화제에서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정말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앞서서 우리 놀아줘 오빠분들이 너무 즐겁게 즐겨주셨는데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함께하고 계시지요? 두 번째 순서인 제 순서도 여러분들과 짧게나마 즐거운 시간 함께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즐겨주실 건가요? 감사합니다. 사천시 엄지척이라는 곡 바로 이어서 띄워드릴 텐데 이 부분만 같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엄지 엄지척 척 엄지 엄지척. 바로 이어서 엄지척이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박수 쳐주시던 거 그대로 박수 한번 줘보실까요? 자, 자, 자. 자, 다음 준비하시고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첫사랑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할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평범하고 편안한 속에 깊은 이 남자, 사랑 냄새가 풍겨서 좋아요. 성실하고 진실한 믿음직한 내 남자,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갈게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첫사랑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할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중간 박수 시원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보다 내일을 약속하고 싶어요. 꿈과 희망이 있어서 좋아요. 평생도록 나만을 지켜준단 말해요.
당신을 영원히 사랑해. 갈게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세상하고 다정하겠네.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한 번 더 갈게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세상하고 다정하겠네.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사랑해요 내 사랑 엄지척. 엄지척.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두 번째 곡까지 노래를 하다 보니 여러분들께서 제가 노래를 할 때 좀 많이 왔다 갔다 움직여요. 노래가 아무래도 또 신나는 노래다 보니까 그래서 사진 찍으시다가 실패하셔가지고 이렇게 내려놓으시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사진은 가만히 서 있을 때 찍으시는 거예요. 그래야 사진이 흔들리지 않고 잘 나옵니다. 지금 찍으세요. 가만히 서 있을게요. <laughs> 사실 오늘 또 여러분들께서 또 소중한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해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신 만큼 또 소중한 추억 많이 많이 남기시고 또 사진도 많이 많이 찍으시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laughs> 그렇게 너무 기분은 좋지만 이렇게 웃고 있다가 사진이 잘못 찍히면 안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무표정으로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요쪽! 어떻게 여러분들 오늘 밤에 여러분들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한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밤에 여러분들 행복해야 돼요. 맞죠? 오늘 밤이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기분 좋으신 분들 손머리로 박수 한번 쳐보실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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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뚜뚜뚜루 뚜뚜뚜뚜루. 이 밤이 무서워 난 네가 없으면 내 곁에 좀 더 머물러요. 리듬 속 너와 내가 춤을 출 때면 그 순간이 행복할 거야. 베이비 너랑 나랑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 뚜뚜뚜뚜뚜뚜뚜. 사랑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나의 대답은 말해 뭐해. 불타는 마음으로 지켜줄 거야. 당신만이 곁에 있다면. 베이비 너랑 나랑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뚜뚜뚜루 뚜뚜뚜뚜루. 꿈이라면 깨지 않게 해줘. 떠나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뚜뚜뚜뚜뚜뚜뚜. 감사합니다. 앞에 놀아줘 오빠들은 세 곡 끝나고 앵콜 받던데. 약간 저희가 타이밍 조금 안 맞았지요? 없었던 일로 하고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앵콜이에요? 여러분 앵콜이에요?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공연 보시기 많이 쌀쌀하진 않으실까요? <laughs> 추우세요? 괜찮으실까요? 다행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도 옆에도 또 많은 분들이 계신데 제가 앵콜곡 띄워드리기 전에 혹시 아, 홍진영이가 이 노래는 불렀으면 좋겠는데 라는 곡 있으실까요? 산다는 건 사랑의 배터리. 언니 첫 번째 곡이 배터리였어요. 첫 번째 곡이 배터리였어요. 네네. 아, 시장님이랑 아스를요? <laughs> 시장님이랑. 아, 예, 예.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저랑 악수 한번. 아우, 예, 감사합니다. 아? 박동식 시장님이시잖아요. 시장님 잠깐만 일어나 보실까요? 왜냐면 제가 앵콜곡으로 따르릉이라는 곡을 할 텐데 그때 시장님께서 해주셔야 될 게 있어요. 따르릉 따르릉 하면 내가 네 오빠야. 내가 네 오빠야. 응, 내가 네 오빠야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크게. 자, 가볼게요. 시장님. 내가 네 오빠야. 자, 갈게요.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
너무 좋습니다. 시장님 지금까지 또 어저께도 우리 또 문화제를 또 진행을 했고 오늘 또 이렇게 이틀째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시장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아, 그래도 사천 와룡문화제가 이틀째까지 진행됐는데 생각한 것보다 또 잘 열심히 준비한 만큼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 드실까요?
홍진영이가 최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한테 최고라고 말씀해 주시는 시장님은 또 시장님도 최고. 여러분들 시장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사실 모든 공연들을 준비를 하기에는 어떤 축제든 정말 많은 분들께서 뒤에서 정말 많은 고생을 하십니다. 물론 오늘 힘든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해주신 여러분들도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이 공연을 위해서 고생하신 많은 분들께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산다는 건이라는 곡을 제가 앵콜곡으로 띄워드리게 되면 분위기가 확 죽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산다는 거는 짧고 굵게 괜찮으실까요? 메들리요?
학원을 쬐어? 언니 보려고? 이리 와봐, 얘들아. 제가 안녕? <laughs> 안녕? 학원 몇 시인데?
학원 아, 얘가 쬐어요, 얘가.
아, 진짜로 진짜로 쬐어요? 몇 시까지 가야 되는데?
저 4시 반부터 6시 반까지 있어야 되는데 다 쬐어요.
언니 때문에 아니면은 다른 분들 때문에?
언니 때문에요.
여러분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잘한 일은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언니가 뭐 해줄까? 사진? 그래, 사진 찍자. 고마워 얘들아. 안녕. 아니야, 가기 전에 혹시 여기 또 우리 사천 시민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잖아요, 그죠? 혹시 평상시에 친구나 부모님이나 선생님이나 평상시에 하고 싶었던 말이 있는데 오늘 이 많은 분들 앞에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흔치가 않잖아, 그지? 혹시 뭐 평상시에 하고 싶은 말이 있었다, 뭐 그런 말 있었을까요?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어, 좋다. 또 우리 학원 짠 친구, 자, 한마디 한다면?
학원 째서 죄송해요.
우리 두 친구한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공부 열심히 해. 산다는 건 짧고 굵게 띄워드리고 앵콜곡 따르릉 곡 띄워드릴게요. <laughs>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공연 보신 여러분들 수고 정말 많으셨고 정말 마지막에 대한민국 최고의 또 선배님이 남아 계시죠. 최고의 가수 선배님 남아 계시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마지막 앵콜곡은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릴 텐데 이 노래는 여러분들께서 같이 호흡을 조금 맞춰주시면 좀 더 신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연습 한번 해보고 바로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릴게요. 자, 이 부분 네가 먼저 만나자 놓고 내 탓을 하지 마!
<laughs> 어이 해주시면 돼요. 자, 가볼게요. 이쪽 분들도 네가 먼저 만나자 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 너무 좋고요. 하나 더. 따르릉 따르릉. 너무 좋아요. 우리 남성분들은 내가 네 오빠야, 여성분들은 내가 네 누나야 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가볼게요. 따르릉 따르릉. 너무 좋고요. 저는 마지막 앵콜곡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시고 요즘 밤낮으로 일교차가 큽니다. 감기 조심하십시오. 저는 마지막 앵콜곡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홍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자, 여러분 앵콜곡은 박수 더 크게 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박수! 자! 자! 자!
따르릉.
1, 2, 3, 4! 네가 먼저 만나자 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만 즐거웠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 다 같이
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 내가 네 누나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큰 소리로 갈게요. 1, 2, 3, 4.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한 번 더. 한 번 더 큰 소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1, 2, 3, 4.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네 누나야.
어떻게 여러분들 지금까지 기분 좋으신 분들만 소리 한번 질러보실까요? 하! 저희분들도 1, 2, 3, 4.
네가 먼저 날 차버렸지 내 탓을 하지 마. 네가 먼저 꽃을 폈지 내 탓을 하지 마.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만 후회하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
다 같이
따르릉.
내가 이 누나야 내가 네 오빠야 한 번 더 큰 소리로 가보도록
여러분 준비하시고 갈게요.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마지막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마지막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네 누나야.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분위기 좋으신 분들만, 자, 이쪽 바라봐서 이쪽에 계신 분들 소리 질러! 이쪽 분들 준비하시고 이쪽 분들 소리 질러! 마지막으로 다 같이! 감사합니다.